열왕기상 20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함께 고백드리겠습니다. 아람의 벤하닷 왕이 그의 군대를 다 모으니 왕 32명이 그와 함께 있고 또 그 말과 병거들이 있더라. 이에 올라가서 사마리아를 에워싸고 그곳을 치며 사자들은 성 안에 있는 이스라엘의 아합 왕에게 보내어 이르기를 벤하닷이 그에게 이르되 네 임금은 내 것이요 네 아내들과 네 자녀들의 아름다운 자도 내 것이니라 하매 이스라엘 왕이 대답하여 말하기를 내 주 왕이여 왕의 말씀같이 나와 내 것은 다 왕의 것이니이다 하였더니 사신들이 다시 와서 이르되 벤하닷이 이르노라. 내가 이미 네게 사람을 보내어 말하기를 너는 내 임금과 아내들과 자녀들을 내게 넘기리라 하였거니와 내일 이맘때에 내가 내 신하들을 네게 보내리니 그들이 네 집과 네 신하들의 집을 수색하여 네 눈이 기뻐하는 것을 그들의 손으로 잡아 가져가리라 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왕이 나라의 장로들을 다 불러 이르되 너희는 이 사람이 악을 도모하고 있는 줄을 자세히 알라. 그가 내 아내들과 내 자녀들과 내 임금을 빼앗으려고 사람을 보냈으나 내가 거절하지 못하였노라. 모든 장로와 백성들이 다 왕께 아뢰되 왕은 듣지도 말고 허락하지도 마옵소서 한지라. 그러므로 왕이 벤하닷의 사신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내 주 왕께 말하기를 왕이 처음에 보내 종에게 구하신 것은 내가 다 그대로 하려니와 이것은 내가 할 수 없나이다 하라 하니 사자들이 돌아가서 보고하니라. 그때 벤하닷이 다시 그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사마리아에 부서진 것이 나를 따르는 백성의 무리의 손에 채우기에 족할 것 같으면 신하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하매 이스라엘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갑옷 입은 자가 갑옷 벗은 자와 같이 자랑하지 못할 것이라 하라 하니라. 그때 벤하닷이 왕들과 장막에서 마시다가 이 말을 듣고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진영을 치라 하매 곧 성읍을 향하여 진영을 치니라. 아멘. 엘리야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멈추고 아합에 대한 이야기로 오늘 본문은 시작합니다. 아합 왕에게 아람 왕 벤하닷에 공격하는 내용이 시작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은 아합 왕의 무능함을 보여주는 본문입니다.
성경에서 유능하고 능력 있는 왕인가, 무능하고 무지한 왕인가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성경에서 능력 있는 왕은 군사와 군사력과 국방, 외교력을 튼튼한 왕이 아니고요. 성경에서 능력 있는 왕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왕입니다. 내 힘으로 애굽에서 말을 사오고 성을 많이 쌓고 군사력을 튼튼한 왕이 아니라 능력 있는 왕은 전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왕입니다. 오늘 본문은 아합 왕이 얼마나 무능한가를 보여주는 본문입니다. 아람 왕 벤하닷이 32명의 영주를 이끌고 영주와 군대를 이끌고 이스라엘을 공격합니다. 내 임금은 내 것이다. 내 아내와 자녀들, 아름다운 자도 다 내 것이다. 3절에 그렇게 얘기하는데요. 이것은 아합 왕이 이스라엘에게 봉신관계를 맺고 조공을 바치라, 그런 내용의 의미인 거죠. 그러니까 이제 속국의 일원이 되어서 항복하라는 의미인 거죠. 아합 왕에 대해서 이 아람 왕이 그런 요구를 할 때 아합 왕은 아무런 대항도 저항도 하지 못하고 그렇게 순순히 항복할 것을 이야기하고 받아들입니다. 그런데 아람 왕 벤하닷은 이번에는 한 걸음 더 나가서 매우 잔악무도한 행태로 보이면서 조금 전에 말했던 것보다 더 크고 심한 얘기를 하죠. 내 집을 수색해서 내 눈에 기뻐하고 아름다운 것을 내가 다 가져가겠다. 더 무리한 요구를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악을 훈계하실 때 어떤 악에 대해서 잘못을 훈계하고 책망하실 때 더 큰 악을 들어서 훈계하시고 책망하시는 모습을 봅니다. 그러면서 이런 상황에 대해서 이 아합이 장로들을 모으고 또 백성들을 모아서 지금 아람 왕 벤하닷이 이런 걸 요구한다. 그래서 내가 거절하지 못하겠다라고 했더니 오히려 백성들이 결사항전의 의지를 불태우면서 왕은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 오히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아합 왕은 장로들과 백성들을 의지해서 아람 왕 벤하닷의 사신들에게 내가 그렇게 하지 않겠다라고 거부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벤하닷이 10절에 보면 사마리아에 부서진 것이 내 군대의 손에 채우기에 충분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위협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마리아에 있는 전리품을 가져갈 것이 없을 정도로 완전히 모든 것들을 싸그리 모두 파괴시키고 무너뜨리겠다, 그런 의미로 얘기한 겁니다. 그랬더니 아합은 11절에 보면 갑옷 입은 자가 갑옷 벗은 자 같이 자랑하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전리품은 싸움을 시작할 때가 아니라 싸움을 끝날 때 자랑하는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당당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아합 왕이 누구를 의지하고요? 백성들을 의지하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아합 왕은 정말 악한 왕이거든요. 그리고 아합 왕이 전쟁이 일어나서 아람 왕 벤하닷이 군사를 이끌고 왔을 때 4절에 보면 아합 왕이 아람 왕 벤하닷에게 뭐라고 하는지 보면 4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대답하여 말하기를 내 주 왕이여 왕의 말씀같이 나와 내 것은 다 왕의 것이니이다 하였더니, 내 주 왕이여, 내 주 하나님이여 라고 해야죠. 자, 아람 왕 벤하닷이 지금 이렇게 이렇게 내가 너희들의 모든 것을 가져가겠다, 너희는 앞으로 내게 봉신관계를 맺고 조공을 바쳐라, 이렇게 하면 아합 왕이 제일 먼저 어떻게 해야 되죠? 하나님 앞에 엎드려 내 주 하나님이여, 이 나라의 전쟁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으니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 순서죠. 그런데 아합 왕은요, 하나님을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하나님에 대한 의식이 없어요. 모든 것은 아합 왕 눈에 보이는 게 전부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공격해오는 내 힘으로 어쩔 수 없는 아람 왕에게 내 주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 아합 왕의 모습을 보면 철저히 현실주의자이고 눈에 보이는 것을만 의지하는 사람이요, 그는 무능하고 무지한 자였는데 오히려 백성을 의지하여서 아람 왕 벤하닷에게 결사항전의 의지를 불태우는 이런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참 아이러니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 이후에 20절에 보면 아람 왕이 패배하고 이스라엘이 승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합 왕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는 모습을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되는 겁니다. 무능하고 무지하여 하나님을 모르며 온전히 사람들만 의지하는 아합 왕.
어떻게 이럴 수 있는가? 하나님이 자신을 왕으로 세우셨고 하나님이 지금까지 이끄셨는데 그는 단 한 번도 하나님을 내 주 하나님이라고 고백한 적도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 베풀어 주시는 것을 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는 깨닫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볼 때 언제나 악한 왕은 내가 아니라고 늘 생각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늘 다윗이고 사울은 다른 사람이라 생각하고, 우리는 늘 아합을 보면서 나는 아합이 아니라 생각하지만 사실은 우리의 인생을 살 때 보면 내가 아합일 때도 많아요. 내가 하나님 의지하지 않을 때도 많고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바라보지 못할 때도 많아요. 믿음이 있다고 하지만 사실은 우리가 믿음대로 살지 못할 때가 많거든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품어주시고 여기까지 함께 해주시는 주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말씀을 통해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아합 왕이었고 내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못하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여기까지 인도하신 좋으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함께 예배드리시는 사랑하는 성도님, 혹여나 인생의 어려움과 문제가 생기셨습니까? 그러면 우리의 힘, 우리의 능력, 우리의 모든 의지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